ハイラルの勇者、私を覚えていますか？
그래, 기억한다. 이 목소리 나를 깨운 게 당신이지. 당신 뭐하는 사람이야? 알라모야? 그나저나 방금 그 반짝하고 괴물 무찌른 힘은 뭡니까? 내가 이 가는 녀석 잡으려고 타버리고 사단 깨고 신수도 되찾고 온갖 고생은 다 했는데 당신은 그냥 얍 하니까 괴물이 뿅하고 사라지네? 그런 힘이 있었으면 진작에 썼어야지. 그리고 듣자하니 나를 기절시키고 다른 사람 시켜서 동굴에 갖다 눕힌 것도 당신이라던데 아니라고? 아무튼 내 옷 어딨어? 내가 입고 있던 멋진 용사 옷 당신이 보낸 사람들이 벗겨갔잖아. 뭐 알았어. 어차피 이제 더 좋은 옷 많이 생겨서 그 옷은 쿨하게 포기할게. 그런데 그 옷 주머니 속에 아무것도 없었을까? 나 이래봬도 왕궁에서 명령받고 일하는 사람이었거든. 내가 그때 정신없이 쓰러지느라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분명히 주머니에 몇만 루피 정도 들어있었던 것 같거든. 그 돈 어딨을까? 솔직히 내가 아까 하이랄성 여기저기 뒤지면서 당신 방도 살짝 들어가 봤거든. 뭐 훔치려고 갔던 건 아니고 당신 일기장 같은 건 절대로 안 읽었으니까 걱정하지 말고. 아무튼 그 방에도 돈은 별로 없던데 당신 내 돈 갚을 능력은 있는 거지? 뭐? 지금 당장은 없어도 괜찮아. 당신 공주라며 지금부터 백성들한테 세금 좀 걷고 아빠가 물려주신 비싼 물건들 나오면 내다 팔고 그러면서 내 돈 좀 다시 만들어봐. 그때까지 내가 당신 옆에서 지켜볼 거야. 일단은 머리 좀 감고 와. 백년 묵은 냄새가 나는데. 아니다, 그냥 자르자. 열심히 일하는데 긴 머리가 무슨 소용이야. 그리고 일단 성 지하부터 좀 뒤져보자. 뭐 비싼 것 좀 있지 않을까? 뭐지, 나 방금 내 팔 하나가 잘려나가는 데자뷰를 본 것 같은데.